들은 하셨습니까? 임직원 여러분들, 임대표입니다. 오늘 제가 나와 있는 곳은 속초에 나와 있습니다. 굉장히 멀리 왔죠? 예, 여기는 만석 닭강정 본점입니다. 아, 만석 닭강정이라고 닭강정 좋아하시는 분들이나 속초에 놀러 가셨던 분들은 거의 다 아실 만한 그런 닭강정 집이죠. 여기는요, 본점이고요. 체인점으로 해서 속초 시내에 이곳저곳 만석 닭강정을 살 수 있는 곳이 있습니다. 근데 저희는 본점으로 와가지고 본점 맛을 좀 봐야겠죠. 그래서 본점에 와서 테이크아웃을 하려고 와 있습니다. 예전에는 뼈 닭강정만 있었는데요. 요새는 순살도 이제 추가가 돼가지고 몇 년 전부터는 순살도 같이 팔더라고요. 그리고 또 예전에 만석 닭강정이 한번 위생 때문에 논란이 됐던 적이 있어가지고 지금은 직접 조리하는 모습을 홀에서 볼 수 있게끔 씨씨티비를 다 달아놔서 안에서 소비자들도 볼 수 있게끔 해놨더라고요. 그런 점에 있어서 어 많이 개선이 되지 않았나라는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 네, 저희는 매운맛하고 일반 맛을 시켰고요. 뼈 닭강정하고 순살 닭강정 이렇게 해서 두 개를 시켰습니다. 뭐 나오다가 보니까요, 강릉에도 분점이 생겼더라고요. 그래서 강릉 가시는 분들도 만석 닭강정 즐길 수 있으실 것 같습니다. 속초에 온 김에 또 유명한 물회집이 있죠. 바로 옆에 있는데요. 청초수 물회라고, 청초수 물회 또는 뭐 봉포 머구리 물회, 뭐 이 두 군데가 유명하긴 한데요. 청초수 물회가 아주 조그맣게 일 층 건물에서 시작해서 지금은 엄청난 빌딩을 지을 정도로 건물 하나를 청초수 물회로 쓰고 있더라고요. 물론 여기뿐만 아니라 만석닭강정도 그렇고 봉포머구리 물회도 그렇고 속초의 음식으로 유명한 어, 맛집이 많잖아요. 아, 저는 개인적으로 청초수 물회를 좋아해가지고요. 바로 옆에 있는 청초수 물회를 와봤고요. 어, 저희가 시킨 것은 해전물회를 시켰고요. 어, 이 인분에 사만 이천 원이라 뭐 해삼도 들어가고 이것저것 뭐 전복 물회보다 더 많은 양의 해물이 들어갔기 때문에 그걸 하나 시켰고, 오징어 순대 만 천 원짜리 한 마리를 시켰습니다. 사실 오징어 순대는 뭐 이 집이 전문점은 아니지만 뭐 속초의 유명한 곳이라 다양한 곳에서 오징어 순대를 접할 수가 있는데요. 저희는 물회를 사면서 뭐 같이 소주 한잔 하려고 오징어 순대까지 샀습니다. 이 두 개를 숙소 가서 맛있게 먹어보고 여러분께 맛 전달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아, 가시기 전에 청초수 물회에 저렇게 무인으로 서빙을 하는 서빙 기계가 있더라고요. 지금같이 이렇게 인건비가 높거나 할 때에는 오히려 부르면 자동으로 와주는 저런 자동화 기기가 상당히 더 좋을 수도 있습니다. 저거는 부르면 꼭 오거든요. 하지만 뭐 사람은 불렀을 때 못 들을 수도 있고 뭐 안 올 수도 있고 뭐 그렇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저는 회사를 운영하는 입장으로서 저런 거는 좀 굉장히 좋은 아이디어가 아닌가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구독.
숙소에 와서 만석 닭강정을 열어봤습니다. 하, 빛깔 보이시나요? 달달한 뭐 물엿하고 고추장하고 이렇게 잘 버무려진 그런 양념 베이스에 뭐 맵기가 조절이 가능하니까 고추 가지고 조절을 좀 하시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안에 고추가 좀 많이 들어가 있는 것도 있고 아닌 것도 있고 음, 그 차이인 것 같습니다. 이렇게 순살을 뜯어가지고 먹어보겠습니다. 뭐 아시겠지만 닭강정은 기본적으로 <laughs> 맛있지 않습니까? 근데 만석 닭강정은 뭐 맛이 일정하게 거의 꾸준하게 유지가 되는 것 같습니다. 단짠단짠의 그런 달콤한 맛과 매콤한 맛을 추가해서 우리가 흔히 아는 그런 자극적인 맛을 모두 다 가지고 있는 그런 삼박자를 다 가지고 있는 그런 게 만석 닭강정의 특징이라고 볼 수 있겠고, 오랜 업력으로 인한 그런 노하우들이 많이 축적돼 있을 것 같습니다. 사실 속초에는 뭐 중앙 닭강정도 유명하고 시장 닭강정도 유명하지만 저는 개인적으로 좀 꾸준하고 제일 규모가 큰 만석 닭강정에 한 표를 주는 편입니다. 다음으로는 청초수 물회입니다. 청초수 물회도 사실 뭐 비싸다고 생각할 수 있는데 해물량이 엄청나요. 그래서 뭐 해삼하고 전복하고 뭐 멍게도 들어가고 다양한 해산물에다가 어 물회 육수를 얼려서 주십니다. 그래서 거리를 여쭤보시는데 저희는 뭐 한 두 시간 간다고 이렇게 얘기를 해가지고 꽝꽝 얼은 육수장을 주셨어요. 근데 사실은 뭐 바로 드실 분들은 그냥 바로 먹겠다고 말씀하시는 게 더 나을 것 같더라고요. 저 얼음이 녹는데 상당히 오랜 시간이 걸렸습니다. 아, 일단은 물회부터 이렇게 덜어내고 나중에 소면을 넣어서 먹는데요. 육수가 상당히 늦게 녹아가지고 좀 오래 걸렸습니다. 채소들을 보시면은 뭐 배도 들어가 있고 당근도 들어가 있고 상추도 들어가 있고 상당히 밸런스가 잘 맞는 그런 물회였습니다. 다음은 오징어 순대입니다. 오징어 순대는 만 천 원이라고 상당히 좀 비싼 가격이라고 볼 수 있겠고요. 오징어에다가 안에 내용물을 넣고 음, 겉에 한번 같이 이제 전처럼 만들어낸 그런 순대거든요. 근데 뭐 사실 순대라고 표현하기도 좀 그렇고 아니면 그 전이라고 표현할 수도 있겠는데, 순대라고 표현하는 게 뭐 여기 그런 스타일이니까 사실은 저는 잘 모르겠습니다. <laughs> 오징어 순대 맛집이라는 곳에서 몇 군데 먹어봤는데 제 개인적으로 오징어 순대를 별로 안 좋아하는지 아니면 이 집 오징어 순대가 그냥 그런 건지 저한테는 그렇게 크게 맛있게 다가오지 않는 그런 오징어 순대였습니다. 대헷. 녹지 않은 육수 가지고 실랑이를 하는 동안 닭강정에 소주도 먹고 다 같이 놀러가서 이렇게 대리운전 하기엔 좀 어려운 그런 거리에 숙소를 잡잖아요. 그래서 저희는 거의 놀러 갈 때마다 포장을 해서 와서 먹는 걸 선호합니다. 제가 서울보다 많이 간 곳이 속초라고 할 수 있을 정도로 속초를 정말 자주 가고 맛있는 음식점을 많이 알고 있는데요. 사실 제 영상에도 여러 번 소개시켜 드렸었는데 뭐 저작권 문제나 이런 걸로 지금은 영상을 다 내린 상태예요. 그래서 어 영상을 다시 찍으려고 지금 이렇게 속초에 놀러 왔습니다. 영상 때문에. 푸른밤이라는 술을 팔고 있어서 먹어봤는데 이건 미니어처입니다. 그래서 이십 도의 그 짙은밤이라고 해서 좀 약간 높은 도수의 술이 있었고요. 좀 낮은 도수, 요거는 파란색 푸른밤이라고 하는 파란색이고 이건 십육 점 구 도라고 되어 있더라고요. 다음은 맥주입니다. 이렇게 크게 맥주가 있어가지고 거품 덜어내고 맥주 먹을 수 있게끔 요새는 마트에 이런 것도 팔더라고요. 싱글 몰트라고 해서 위스키도 어, 싱글 몰트 한쪽만 있는 위스키가 이제 두 개의 술을 섞은 거잖아요. 근데 이제 한쪽만 가지고 있는 것을 싱글 몰트라고 하는데 저는 싱글 몰트가 조금 더 제 입맛에 맞아서 저희는 싱글 몰트를 구매했습니다. 뭐 글렌피딕 좋아하시는 분들 많더라고요. 특히 여성분들.
구독.
속초 음식 최종 총평을 하자면요, 역시 구간이 명간이다 라고 뭐 정리할 수 있겠습니다. 오래된 집들이 확실히 음식은 평균 이상은 합니다. 그래서 엄청나게 맛있다, 막 이 집 아니면은 이 맛을 낼 수 없다 하는 그런 정도의 맛은 아니지만 어 그래도 누구를 데려가거나 누구랑 같이 식사를 할 때 상당히 만족감을 주는 그런 음식들이었습니다. 개인적으로 이렇게 여행을 와서 지인들하고 뭐 펜션을 잡거나 이렇게 속초 여행을 왔을 때 테이크아웃 해갖고 집에서 편리하게 먹을 수 있게끔 이렇게 해주시는 것도 좋고, 그렇게 먹었을 때 또, 또 술도 무제한으로 거의 먹을 수 있지 않습니까? 집에서 먹으면. 그래서 한 번씩 여러분들 속초 놀러 가실 분들 있으시면은 그래도 대표 주자인 청초수 물회와 만석 닭강정 정도는 드셔봐야 아, 내가 속초에 놀러 왔다 정도 느끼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사실 뭐 경쟁업체들이 많긴 한데요. 저는 오늘 대표적인 두 가지 음식을 좀 보여드렸고요. 경쟁업체들도 사실 제가 거의 다 먹어봤지만 그래도 또 대표 음식점이라고 하는 곳들이 다양한 여러 사람들에게 입맛에 맞으니까 아무래도 또 대표라고 할 수 있지 않겠습니까? 혹시 속초 계신 지역분들이 더 맛있는 곳들을 알 수도 있어요. 그래서 제 영상 보시는 속초 주민분들 계시면 더 맛있는 집 추천해 주시면 제가 다음에 놀러 갔을 때 맛있게 먹어보고 또 리뷰해보는 식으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어김없이 개인 취향 점수 말씀드리겠는데요. 자, 만석닭강정은 팔십이 점, 청초수물회는 팔십 점 정도 드릴 수 있는 그런 맛집이 아닌가 생각하면서 오늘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다음에 더 맛있는 음식으로 찾아뵙겠습니다. 끝.